おはようございます。 하나커플のお時間です. 안녕하세요, 하나커플입니다. 나짱이 3박 4일 풀코스로 안내를 다 해줘가지고 재밌게 놀다가 이제 한국으로 저는 돌아가려고 합니다. 마지막까지 나짱이 데려다 준다 그래서 너무 좋네요. 행복하네요. 내가 생각했을 때 시골을 전부 다 가봤잖아.
응,
내 할머니 댁도 가보고 여기도 이렇게 봤는데 일본은 진짜 살기 좋은 나라인 것 같아.
응,
나도 일본에서 살고 싶은데 제일 무서운 지진.
응. 아하하.
지진이 제일 무섭고, 그때 나짱이 회사 첫 입사할 때 교육받으러 갔던 곳이 지진이 <laughs> 딱 맞춘 거기서 일어나가지고 너무 무서웠어.
응, 응,
일본인 현지인인데도 무섭다고 할 정도면 뭔가 진짜 무섭겠구나 싶었고,
응.
그래서 그것 때문에 일본에 사는 게 좀 무섭고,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또 중요한 쌀값이 비싸다고 하길래, 일본의 쌀값이 너무 비싸다고 들었어.
<laughs> 아, 근데 그거는 한국도 비슷하지 않아?
한국에 거의 두 배인 것 같아.
아, 그래?
그래서 일본 사람들도 한국에서 쌀을 사가지고 가는 사람들도 많대.
진짜로? 음, 아, 그래?
그게 뉴스에 나왔어. 한국에서 쌀 사가지고 집에 돌아간대.
응, 비싸졌어, 많이.
그러니까 어떻게 쌀 먹어 진짜 일본에서.
응,
그리고 나는 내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일본에서 만약에 운전을 배우잖아.
응,
그러면 좀 운전할 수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.
그래?
진짜로. 운전하는 것도 사람들 다 천천히 달리잖아.
응,
그러니까 다 서행하고 천천히 줄 맞춰서 가고, 이제 뭔가 한국은 횡단보도 앞까지 막 정지하고 그러는데 딱 선까지 이렇게 정지하고 다 하니까 일본은 안전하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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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응,
물론 사고는 있겠지만 그래도 한국보다 나은 것 같아. 특히 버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완전 코앞까지 딱 붙어가지고 오니까 무섭단 말이야.
응, 그치. 응,
일본 버스는 천천히 잘 가는 것 같고.
응,
그래서 나도 만약에 여기서 운전을 배우면 넌 할 수 있을 것 같아.
그래?
네. 아, 진짜 알려만 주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있어.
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 나 할 수 있어.
오빠 한국에서도 할 수 있는데.
<laughs> 한국에서 무서워.
무서워서 안 하는 뿐이야. 응,
진짜 무서워. 한국에서는 진짜 너무 느리게 달리면 뭐라 하니까 빵빵하고.
응,
난 일본에서 이 클락슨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한 번 들어봤나?
있긴 있는 것 같아.
나는 근데 많이 못 들어본 것 같아.
응,
맞아. 내가 궁금한 게 하나가 있는데 한국 사람 중에서는 이거 잡는 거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아.
응, 왜?
옆에 타는데 그러면 아, 내가 운전하는 게 불안한가? 라는 거를 이제 느끼니까
아, 응, 응, 응.
뭔가 잡는 모습을 보면 싫어하는 사람도 있대.
그래?
근데 그게 우리 매형이었잖아.
<laughs> 매형이 운전하는 게 무섭다고 했던 거를 그냥 엄마랑 누나랑 아빠한테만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, 아, 누나한테 말 안 했었나?
응, 응,
아무튼 부모님한테만 말을 했었는데 그게 이제 매형 이제한테 귀에 들려가지고 <laughs> 그랬었지.
응, 응, 응,
근데 며칠 그래서 그 이후로 매형이 운전을 잘 해주셔가지고
응, 응, 응.
그래서 이거 손잡이 잡는 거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대.
보자, 보자.
맞아, 맞아. 나짱은 만약에 우리가 같이 살면 뭔가 가구 같은 거를 나무로 된 게 좋아?
응, 응.
아니면 플라스틱으로 된 게 좋아?
나는 나무가 이쁘다 생각했는데 습기가 많으면 곰팡이 생기잖아, 나무에게.
어, 뭐가 생기는?
그래서 플라스틱 곰팡.
어.
응. 뭐야? 소파.
아, 나 그거 들었어, 나짱.
응?
그 일본 사람들은 바닥에 많이 앉아 있잖아.
맞아, 맞아.
이렇게 의자로 많이 안 앉아 있잖아.
응.
근데 내가 그 아니, 아, 잠깐, 아니,
이거 크기도 너무 좋은데? 어때? 아유, 너무 좋은데?
어, 집에 가자, 가자.
가져가고 싶네.
아니, 어, 근데, 아, 바닥에 많이 앉아 있잖아.
아, 뭐야, 뭐야? 바닥에? 응.
근데 내가,
예쁘다, 이 조명. 이쁘지 않아?
어, 이뻐.
뭔데?
어, 조명이 이쁘지.
난 조명 있으니까.
<laughs> 아무튼, 어?
응.
일본 사람들은 바닥에 많이 앉아 있잖아.
응.
어, <laughs> 진짜.
이쁘네? 진짜로. 진짜로. 어때?
어, 이쁘네. 어, 바닥에도 안 앉아 있고. <laughs> 좋네.
응.
근데 나무잖아. 약간 집으로 돼 있어서.
그러네?
음.
그래서?
아, 계속 앉아 있어, 그러니까.
아, 알겠어.
어, 어, 일본 사람들 바닥에 많이 앉아 있잖아.
응,
근데 내가 이번에 JLPT 공부하면서 그거 본 거 있는데, 오래 앉아 있을수록 일찍 죽는데.
응, 응. 그래?
어, 그래서 바닥에 앉는 것보다 이게 의자 사는 게 좋은 것 같아.
응. 음.
그래서 어머님한테도 알려드려. 바닥에 앉지 마시고 꼭 의자 사서 앉으시라.
작은 의자에 앉아있어, 엄마도.
어, 피가 잘 안 통한대. 계속 앉아있으면. 오래 앉아있어.
음. 이거 너무 어렵다.
<laughs>
종이가 너무 어려워. 어,
가자.
먹어봐. 맛있어.
알았어?
조심해.
그거는 한 단계 좀 낫대.
어?
어, 그건 2.
화질이 좀 더 안 좋은 거야?
그치, 이거 화면도 안 들어가잖아. 화면이 고정되어 있고.
아, 그러네.
음.
이거 어떻게,
음. 저희가 이번에 카메라를 사려고 하거든요. 근데 나짱이 구독자 5,000명 넘어야 카메라를 사자고 해가지고.
원래는 10,000명이었어, 이거.
아, 원래 10,000명이었는데 나짱이 5,000명으로 좀 줄어졌어요. 저를 위해서.
이거 어떻게 켜지지?
<laughs> 이것만 켜지나 본데?
그래서 일본에 와가지고 좀 보고 <laughs> 있습니다. 근데 나짱이 재밌어 해가지고 기분이 좋네요.
나 이거만 쓸 수 있나 봐.
<laughs>
봐봐. 이거만 쓸 수 있어.
오.
어허. 간다, 간다.
간다, 간다. 어때?
화질이 너무 좋지 않아요? 이쪽 보여주셔야지.
네. 화질 너무 좋네요.
화질 너무 좋다.
모공까지 다 보여?
보여.
보여?
보여. 이쪽 보여주셔야지.
네, 이쪽 보셔야지.
어.
나짱이 봤을 때는 카메라로 찍는 게 더 나은 것 같아. 이게 나은 것 같아. <laughs> 아이폰이 더 좋아?
근데 이게 편하잖아.
그건 맞아.
많이. 이거 이렇게 두고 다녀도 되잖아. 근데 살짝 무겁긴 해.
이거 가벼워?
이게 너무 가벼운데 너무 궁금한데.
맞지? <laughs>
<laughs> 안 돼.
저희가 이걸 사고 싶어가지고 가벼워서. 이 이름이 뭐라고? 액션 뭐라고?
액션 4? S 콤보?
액션 4? 아, 4만원, 44,000원이네요.
이거 너무 궁금한데.
여러분들 구독자 5,000명 도와주세요.
<laughs>
<laughs> 지금은 나짱이 사주게 해준다 했어.
우리는 천천히 놀고 있어.
<laughs> 천천히 놀자.
응.
화이팅! <laughs>
어디?
매번 이렇게 공항까지 데려다 준다고 고생한 우리 나짱.
당연하지.
당연히
당연한 거 아니야?
내 짐까지. 왜 당연해?
아!
미안해.
<laughs>
당연한 건 아니지.
당연한 거야.
아, 깻잎 논쟁이랑 조금 비슷한 내용인데, 예를 들어 나짱이 친구들이랑 여행을 갔어.
<laughs> 응. 응.
한 4명이서.
응.
근데 지금 나짱이 후쿠오카 사니까 예를 들어 오키나와로 여행을 갔다 생각을 하면 이제 차가 필요해.
응. 응. 응.
그래서 차 렌트를 해야 되는 상황이란 말이야.
응.
근데 4명 중에서 나짱만 운전을 가능해.
응.
그래서 나짱이 운전을 다 해야 돼, 모든 코스를.
응.
근데 차를 렌트를 우리가 해야 되잖아, 2박 3일 동안.
응.
근데 여기서 이제 논쟁이 시작되는 거야. 이 렌트 비용이잖아.
응.
이 렌트 비용이랑 이 주유비
응.
비를 운전하는 사람은 내야 될까? 안 내도 될까?
반반을 해야지 다.
전부 다 n분의 1 해야 돼, 그래도?
아닌가? 어.
내가 운전을 하더라도?
응.
와, 진짜?
<laughs> 아닌가?
근데 이게 논쟁이 그래서 있어.
운전하니까?
운전하는 사람은 왜 내가 렌트비를 내야 되지? 왜 내가 주유비를 내야 되지?
그래?
아니, 이런 거지.
그렇게까지는 아니지.
그래?
응.
이유가 있어? 나는 맨 처음에 햄빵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응.
생각을 했었어. 근데 또 생각을 해보니까, 아, 운전하는 사람이 그래도 고생을 했는데 왜 운전하는 사람이 돈을 내야 되지?
응.
이 생각도 좀 나는 거야.
응. 그러면 없는 것 같아. 만약에 그 다른 사람이 내준다 하면은 고마워하긴 한데 그래도 자기는 안 내도 된다, 운전하니까 이런 건 없어.
응, 응, 어,
응,
착하네?
당연한 거 아니야?
이거 당연한 거야?
응.
어, 처음이야. 아, 나 낯짝, 오, 착하네?
그래? 아, 다들 그렇게 생각할 거야.
아니야, 아니야.
맞아.
이게 유튜브에서도 나왔었어. 그래서 유튜브에서 나와가지고 댓글들도 막 엄청 많았었어.
응, 응,
나짱 운전도 했는데 힘들 거 아니야. 아짜 2박 3일 동안 전부 다 운전할 텐데.
응.
응, 그래도?
어차피 나도 같이 갈 건데. 응?
음. 근데 대신 나짱은 운전하는데 나머지 3명 편하게 가는 거잖아, 그냥. 아, 어.
응.
그래도 주유비라도 내야 될 거 아니야, 그래도.
결혼은 돈으로 하는 거 아닌 것 같아.
그래?
응, 응.
아, 이런 논쟁이 있어.
연애에 관련되는 건 줄 알았어.
아, 어, 이번 주제 어땠어?
아니었구나.
재밌었어? <laughs> 진짜.
아니.